여러분 반갑습니다. 잭킴입니다. 이게 골프를 연습하시다 보면 어느 순간 공이 잘 안 맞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때 우리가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될 부분은 바로 초심으로 돌아가자입니다. 초심은 뭐냐면 바로 그립 잡는 방법이죠. 그래서 제 영상, 옛날 영상에 보시면 그립을 잡는 방법이 나오는데 오늘 초심으로 다시 한번 돌아가서 그립 잡는 방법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 보겠습니다. 그립을 잡는 방법은 크게 보시면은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위크 그립이고요. 그러니까 엄지손가락이 채 가운데에서 왼쪽으로 돌아가는 위크 그립이고요. 또 하나는 중립 그립입니다. 내추럴 또는 뉴트럴이라고 하는 중립 그립이고요. 또 하나는 이렇게 잡는 스트롱 그립이죠. 근데 우리가 대부분 비거리가 스트롱 그립이 비거리가 많이 나기 때문에 처음에 골프를 배우실 때는 스트롱 그립을 잡는 것으로부터 해서 골프를 배우기 시작하십니다. 그래서 치시다가 나는 중립이 좀 더 나한테 맞는 것 같다 하면 중립으로 바꾸시는데 처음에는 스트롱 그립으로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스트롱 그립 왼손 잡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립은 되도록이면은 손바닥으로 잡으시는 것보다 손가락으로 잡으시는 게 훨씬 더 비거리가 더 멀리 날아갑니다. 그래서 손가락으로 잡으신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이렇게 말아지시는 분들이 있는데 말아지시지 마시고 그냥 위에서 바로 덮어서 이렇게 한 번에 잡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손가락으로 채를 잡으시는데 손목을 처음부터 이렇게 돌려서 잡으셔야 돼요. 돌려서 한 번에 그대로 그냥 눌러서 잡으시면 되거든요. 이때 유의하실 점은 잡으시고 나서 여기 보시면 손가락 부분에 최대한 공간이 많이 없으셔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공간이 생기시면은 이 채가 제대로 잡히지가 않고 흔들흔들 거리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공간이 최대한 없도록 하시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주의하셔야 할 부분은 뭐냐면 엄지손가락하고 채하고 사이에 공간도 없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눌러서 잡으시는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눌러서 잡으시지 마시고 전체적으로 그립을 쥐고 있는 형태가 되시는 것이 골프 그립과 제 손이 밀착이 더 좋아집니다. 밀착이 좋아지셔야 그립을 너무 손가락에 힘을 세게 줘서 꽉 잡는 일이 없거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렇게 붙여서 왼손을 잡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른손 잡으실 때는 이 그립과 엄지손가락을 오른손으로 생명선 부분에 붙여서 이렇게 싸서 잡으시면 됩니다. 이때 오른손 새끼손가락은 왼손 위에 살짝 걸쳐 놓는 거죠. 넘어가게 잡으셔도 되긴 하지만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새끼손가락에 힘이 안 들어가도록 그냥 슬쩍 얹혀주는 정도로만 해서 잡으시고, 이렇게 생명선으로 왼손 엄지와 그립을 같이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오른손 엄지손가락은 샤프트 위에 일자로 올려 놓으시면은 나중에 캐스팅 동작이라는 동작이 나오기 때문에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옆으로 제껴 두시고요. 그 다음에 index finger, 여기 검지죠. 예, 검지는 아래쪽으로 채를 이렇게 밀어 넣는 거죠. 그래서 여기 중지하고 두 번째 손가락이랑 세 번째 <laughs> 손가락이 사이에 간격이 조금 있도록 이렇게 잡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너무 붙여서 잡으시면은 채가 너무 마음대로 돌아다니거든요. 그래서 아래쪽에서 약간 손가락을 떼서 잡아 주셔 가지고 좀 더 채가 내 손에 착 달라붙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거죠. 그래서 통상적으로 이제 군에 갔다 오신 분들 아시겠지만 권총 방아쇠에 손가락을 걸듯이 잡으라고 하시고요. 또 우리가 당구를 칠 때 왼손으로 퀴거리를 만든다 그러죠. 예, 그런 느낌으로 오른손으로 이런 형태의 손 모양을 만드시는 거죠. 그래서 양쪽 그립을 딱 잡아주시면은 아주 좋은 스트롱 그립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실수하시는 부분을 제가 한 가지만 짚어드리고 오늘 그립편은 마칠게요. 손을 자꾸 이렇게 쥐어 짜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양손을 이런 식으로 지금 잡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왼손은 제대로 잡으셔 놓고 오른손으로 이렇게 돌려서 잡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왼손은 스트롱 그립이 되지만 오른손은 위크 그립 또는 중립 그립이 되면 양손이 그립의 형태가 서로 달라지기 때문에 takeaway를 하실 때나 또는 다운스윙 하실 때 스윙에 휘두르는 느낌이 오른손 왼손이 서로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양손이 같은 방향, 스트롱 스트롱으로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 일부 프로 선수들 같은 경우는 왼손을 스트롱으로 잡고 오른손으로 조금 중립으로 잡는 프로 선수도 있기는 합니다. 근데 수많은 연습을 통해서 그 감각을 조금 다르게 잡고, 그러니까 본인의 어떤 근육의 형태 때문에 본인만의 조금 독특한 그립을 잡는 형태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은 다 이렇게 올바르게 양쪽이 다 같은 형태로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의외의 형태로 잡으시는 프로를 우리가 굳이 따라할 필요는 없어요. 우리는 아마추어 분들은 연습량이 프로들만큼 많지 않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스탠다드한 형태로, 올바른 형태로 그립을 잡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그래서 제가 짧은 시간에 빠르게 초심을 한번 짚어드렸습니다. 그래서 내 그립이 올바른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요. 제 영상을 보시고 저 부분은 잘 모르겠는데 설명을 들어도 조금 이해가 안 되는데 하시는 분들은 아래 댓글을 이렇게 달아주시면 제가 또 보충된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더 자세한 그립 잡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초심으로 돌아가자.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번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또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